이 왜구놈들이 우리 구역으로 넘어와서 해적질하다 우리한테 딱 걸렸는데, 이야, 분위기 정말.
그만하세요. 그 얘기 지겹지도 않소.
그래서요?
그래서 우리 애매하게 피보지 말고 대표끼리 붙어서 진 쪽은 깔끔하게 물러나기로 했지. 그래가지고 그냥 대마도 앞바다에서 만나가지고 한판 시원하게 붙었잖아.
밥이나 먹읍시다.
우리 대표로는 여울 소단주가, 왜구놈들 대표로는 이 덩치가 산만한 놈이 나왔는데, 가만히 있어봐라. 그놈 이름이 뭐였더라?
마꾸라끼.
그래, 마꾸라끼. 근데 여울이 그냥 한 방에 마꾸라끼를 날려버리니까 이 새끼들이 치사하게 500명이 때로 덤비는데.
5,000명.
5,000명이나 됐나?
허나 어차피 이미 평양 상단에서 적경을 구했으니 니놈들 모가지를 가져가지 않으면 내 목이 잘릴 판이야.
만호님도 자리가 자리시니만큼 실적을 올리셔야지요. 해적 수급 7이면 되겠습니까? 연병을 <laughs> 우리를 뭐 어떻게 한다고? 어차피 쓸모없는 것들입니다. 둘러보실까요?
모두 엮어라!
대단주, 형제들을 버리시는 겁니까?
저런 것들이야 저잣바닥에 널렸는데 형제라니.
이건 해적의 도리가 아닙니다.
네가 날 가르칠 셈이냐? 건방진. 까마귀. 은혜를 모르는 것은 개 돼지만 못하구나.
지겠습니다.
예!
그간 지낸 정리를 보아 복속한다면 목숨을 살려주겠소.
해적의 마지막 길은 둘 중 하나야. 물고기 밥이 되든가 아니면
바다가 차다. 이불 덮어드려.
最为统一的国号，不仅仅是因此为一号，同时由来已久，此名最为合适。此一朝鲜新国系，今后听从天命，就能保持后世繁荣昌盛，并同以往奉献公里500名，宦官200名，作为历史的。
황허리 망격하나이다.
무슨 소린가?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해적들이 출몰하는 지역이니라. 전군 경계하라!
청군 경계하라! 새끼고래입니다.
민물이 무함하게 사행선 앞길에서 노니는가. 쫓아라!
쫓아라!
전하, 죽여주시옵소서.
아니, 행색이 이 어찌된 일인가?
신예문관 학사 한상질 명황제께 없어 하사하신 국세와 국호를 받들어 모시던 중 고려잔당으로 보이는 해적의 습격을 받아 그만 국세를 강탈당했나이다.
국세를! 어?
송악산 미친 호랑이님이시다.
산적이 되겠다. 그래. 자기소개를 읊어보거라.
저는 철봉이라 하옵니다. 해적생활 십수년에 대소 수십전을 겪으면서 해적단의 총추로서 고려바다를 평정하였으나 뜻한 바에 있어 산적으로 전향하고자 하오니 곁에 두시고 귀하게 쓰시면 산적사의 한 장을 화려하게 수놓을 인재가 되리라 자부하옵니다. 이상입니다.
그래. 그런 인재가 어찌 바다를 등졌는고?
예? 생선이 입맛에 안 맞아서 비린내가 좀 싫거든. 아, 약간 육고기 체질 같기도 하옵니다.
나랑 같은 체질이구나.
좀 모자라 보이긴 하다만 오갈 데 없는 신세니 우리 식구로 받아주겠다. 철봉이 너는 서열 30위로서 주어진 몫을 잘 하도록 해라.
아니 몇 놈 되지도 않는 데서 30이면 저 오라는 데 많아요. 아니 경력도 좀 인정을 해주.
막내야, 밥해야지.
나 이 어린 놈의 새끼야 싸가지 없이 뭐 막내.
아주 확실한 정보야. 최씨 상단이 기물을 옮기는데 호위무사래야 기껏 스물이다. 스님이 신호를 주면
못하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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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에는 못하남.
막내야.
예. 너.
넌 그 신호에 맞춰서 줄을 끊는다. 그 다음에 두령은 내가.
아니 두령, 대소 수십전을 치른 전투의 달인인 제가 선봉에 서야지. 그 여기서 이게 줄이나 끊으라 그러면
시키는 거나 잘해라. 대대로 줄 끊는 건 막내의 몫이니.
곁에 두고 귀하게 쓰라니까. 씨.
못하남 한임하고 못하남.
개떡 같은.
뭐야 이거?
니년이 해적단지 여월이냐.
귀한 분께서 이 험한 바다까지 어인 일이신지요.
고래 길이가 10여 장은 좋게 나가고 무엄하게도 등에 저 깃발을 달고 다니지. 잡아오너라. 배는 내가 가를 터이니.
인연은 어부가 아닙니다. 게다가 고래 사냥이라니요. 고래는 용왕님이 보낸 사자이며 죽일 놈, 살릴 놈 구분하는 영물입니다.
용왕님은 또 우리랑 친하지.
거절하는 건 너의 자유다. 대신 난 해적을 멸하라는 어명을 따른다.
저희를 쉽게 잡아들일 수 있겠나이까?
쉽지 않겠지. 하나, 난 너희의 일가족을 찾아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도륙할 것이고 너희들에게 물 한 모금, 쌀 한 톨이라도 도움을 준 마을을 찾아 불을 지르고 모두 역률에 묶어 참할 것이다. 니년이 잡힐 때까지 100명이건 1000명이건.
이러는 이유가 뭡니까?
군선은 평자선이라 풍랑엔 강하나 속도가 나질 않는다. 고래를 찾는다고 해도 따라잡기가 힘들지. 하지만 니년의 배는 고래를 따라잡을 만큼 빠르다. 그것이 이유다. 열을 주겠다.
고래라니까. 황제가 내린 금은보화를 가득 싣고 가던 그 배를 고래가 삼켰다니까.
그걸 삼켰다고? 물고기가?
그렇다니까. 그 고래가 그걸 그냥 한 입에 꿀떡.
물고기가 그 큰 배를 꼴떡이야. 이런.
그 안에 국새도 있어.
국새? 계집 배짱이 제법 지존이구나. 사내들 거래 트는데 살을 먼저 날리고.
어디 사내가 있나? 비로 먹은 똥개 두 마리랑 늙은 승냥이 하나뿐인데.
<laughs> 아, 어느 고래 굴러먹는 계집인지 미새꾸다 혀가 반지르르한 게 나 누구랑 얘기하니. 인사나 트세. 난 그 이름만 들어도 울돈애기가 더 경기를 일으킨다는 송악산 미친 호랑일세.
호랑이인지는 모르겠으나 미친 것은 확실하구나. 가서 나물이나 뜯어먹거라.
어디서 실실 쪼개고 지랄이야. 대가리를 확 이등분 해버릴라.
산적이냐? 산골짜기에서 나물 캐느라 고생한다.
인사 올리시지요. 아랍과 구라파 상인들을 통해 새로운 화포와 병장기들이 들어온다지요.
왜요? 고래라도 잡으시게요? 아이고, 명나라 황제가 하사한 국새를 그리고 고래가 삼켜버렸다니 이런 이 불경한 일이.
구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천하의 박모 아닙니까? 근데 그 새로 들어선 나라는 말이에요. 상당히 심란합니다. 게다가 왕이 불교를 깔아뭉갠다는 소문도 바다하고 그래가지고 <laughs> 요즘에는 그 부처님 값이 <laughs> 똥값이에요.
부처님으로 보이시나 보지요. 내 눈엔 그저 금덩이로 보이는데.
예, 그 금값이.
보세요. 그대를 먹여 살리는 건 나라가 아니고 바다요. 그 바다의 주인은 우리고.
예, 알겠습니다.
내일까지요.
나를 따라 나와 모두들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따순 밥에 고깃국은 못 먹여도 술은 끊이지 않게 대주겠다는 약속도 못 지켰어.
그런 약속도 했었어.
그래서 하는 말인데. <laughs>
예, 잘 알겠습니다. 언젠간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습니다.
저도 마음속으로 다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참, 무슨 준비를?
아, 이제 서로 각자 갈 길 가자. 뭐 그거 아니요.
아, 아닌데.
그동안 너무 오래 붙어 있었어요.
그래, 자자, 일단 앉아서 내 얘기를 좀 들어봐.
몸조리 잘 하시오. 아, 가자고들.
왜들 이러시오?
어?
어?
가자고.
서사님들 왜들 이래?
해적 면접 보려면 어디로 가야 해요?
멀미 없어요?
멀미가 뭐요?
금은보화가 가득 실린 배가 한 척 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 배가 뭐요?
아, 명나라 황제가 배 한 척에 금은보화를 가득 실어 보냈는데.
그래 보냈는데.
엄청 큰 배겠지.
아, 그럼 그거 지금 명나라 황제가 보냈는데.
근데 그 배를 <laughs> 나 이거 말 주변이 없어서.
아이, 침이 답답해 죽겠네 지금. 얼른 말해 보시오, 얼른.
그 배를 물고기가 꿀떡 삼켰답니다.
이런 씨. 동생을 그만큼 해 잡섰으면 할 말 안 할 말 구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디 도령님 말씀하실 때 끼어들어서 개소리를. 물고기가 배를 삼켜? 꿀떡? 꿀떡? 아나 스님 중. 아유. 이제 말씀하십시오, 도령. 아니 그래서 뭐, 어? 금은 보화를 가득 실은 배가 그게 뭐 어찌 됐다고요, 그게?
그 배를 물고기가 꿀떡 삼켰단다.
고기 다 탔잖아, 이 새끼야. 막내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 윗놈이나 아랫놈이나 죄다 흐리멍텅들 해가지고 내가 아주 속 터져 죽었다.
너 오늘 죽었어. 산적이 토끼 대와.
잠깐만요. 그 물고기를 고래라고 하지 않던가요?
고래?
응? 사행선이 뽀개졌다. 맞네.
그렇지. 고래가 국새를 먹어서 이성계가 똥줄이 탔단다.
그러니까 그 고래만 잡으면 팔자가 핀다 뭐 이겁니까?
평생 논하는 거지.
에이, 고래 그거.
낚시로 잡나 그물로 잡나?
<laughs> 아이고 참나. 낚시 그물 그런 걸로는 <laughs> 어림 택도 없어요.
왜?
아, 엄청나게 크다니까요.
지가 아무리 커봤자 물고기지 뭐 그냥.
생선, 생선.
응. 생선이요? <laughs> 아이고.
뭐 엄청나게 이게 뭐예요?
자, 봐요. 이게 바로 고래 눈깔이에요.
와, 또 거짓말을 확.
아, 진짜라니까요. 눈깔 하나가 이만해요, 진짜로.
그래. 그 눈깔이 이만하면 이빨은 또 얼마나 클까?
아, 이빨은 없어요. 왜냐면은 저 수염으로 먹이를 먹으니까. 왜 웃어요?
아, 신소리 그만하고 어찌 잡는지나 말해보거라.
아휴. 그리고 아니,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요놈이 숨 쉬려고 물 위로 나올 때가 있어요. 그때 화포를 확 날려버리면 되는 거죠.
아니, 물고기가 숨을 물 밖에서 쉰다고?
아, 그렇다니까요. 물 밖에 나가고 숨을 한번 푸 하고 내쉬면은 이 짝 뒤에 있는 코에서 물줄기가 그냥
코가 뒤통수에 달렸다고요.
예.
불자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어.
아우.
저 자식 가만 놔두면 고래가 새끼도 낳고 젖도 먹인다고 할 놈이네.
아이, 그렇다니까요. 새끼 낳고 젖 먹이고 젖 먹일 때는 또 미역도 뜯어 먹어요.
이 자식을 살생해버릴 거야. 저 안에 방에서 안에 방에서 돼버릴 거야.
아이고, 나 진짜 답답해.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 거지? 아니, 진짜 총구석에 있어서 뭘 모르나 본데요. 바다는 말입니다. 엄청나게 깊고 어마어마하게 넓으니까 아이들가 별것들이 다 있는 거예요. 심지어 대가리에 횃불이 있는 놈이 있어요. 왜요? 이놈도 수천 마리가 맞박에서 불을 탁 켜면 바다가 순식간에 그냥 날치라는 놈이 있어요. 얘네 날개에 달린 물고기인데 그놈도 수만 마리가 물속에서 쫙 헤엄치다가 물 밖으로 탁 나오면서 그냥 날개를 쫙 펼치고 저기서부터 그냥 수만 마리가 장관 장관. 날치나 날 낳고 잘 살고 있나 모르겠네. 아이고, 괜히 배만 고프네. 씨. 아, 왜요?
재담은 그만이다. 화포 한 방이면 잡을 수 있다는 말이냐.
한 방이요? 아, 열대 방은 있어야 되죠.
가자, 화포 구하러.